댕구 화이팅!
댕구 화이팅!
야, 너무 빨랐구나. 미안해.
어, 너 나랑 맞았는데? 댕강님이 문제였네.
<laughs> 오!
헉, 뭐야?
<gasps>
뭐야? 제리가?
어, <laughs> 죽을 뻔했다.
어, 어, 어.
기계 맞았네.
자, 짱돌 슈퍼 나왔습니다. 슈퍼.
어, 이거 딜러가 너무 센데, 얘.
그러게요.
아니, 만나서 반가워.
와.
너무 센데?
근데 진케 진사님은 좀 버그긴 해.
어, 이거 초저격, 이거 무조건 민수 써야 될 텐데.
<laughs> 버그긴 해. 짱돌이 이제 윈스 든다.
팽지가 메르시하고 있네.
아, 딜러 진짜 잘 뽑았다. 찐케 저랑 동갑이죠? 와, 에임 봐. 와.
어, 이거 저격수들 짜증.
아, 짱돌이 윈스턴 들었다.
친캐 나랑
뭐지, 태연이랑 체리랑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와, 잡았어, 그 와중에. 와. 윈스 싸움.
이거 몽소 화내고 있는 소리 들린다, 여기까지.
어. <laughs>
<laughs>
오.
와.
와, 진짜 전설이다.
주방 없어지니까 초저격.
전설이다.
아이고, 수면 안 맞다.
몽수 운다.
와, 나 게임 볼래.
내가 이런 판에 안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해.
나도 너무 행복해. 나 관전하기 잘한 것 같아.
근데 너는 아까 많이 죽었잖아. <laughs>
어?
넌 아까 많이 죽었잖아, 이도한테.
지금도 많이 죽을 뻔했어.
와, 이게 얘는 에임 연습하고 왔어, 지금.
와, 이걸 잡아버리네.
이건 빡게 먹어, 빡게 먹어서 빡게.
공장님, 칭케랑, 칭케랑 저기 진사님 위도우 제이슨 거 괜찮을까요?
이렇게. 어.
와, 진짜 전설이다. 짱돌이가, <laughs> 짱돌이가 칭케 오지게 문다.
댕구 화이팅.
<laughs> 어, 그것도 막았어, 혼자.
화내.
와,
얘 지금 빡겜하고 있다, 내가 보기에.
누구? <laughs> 친캐?
다 맞추는데요, 칭케?
이렇게, 어.
와, 이걸 또 머리 맞춰?
때리면 머리야. 근데 약간 계속 계속 머리만 맞추려고 해, 얘가.
일부러 의식하고.
몸을 안 맞추고 머리만 맞추려고 해.
당연하지.
진짜 잘 쏜다.
동현이도. 근데
이겼다, 이거. 나누긴 줍니다. 이건 봐야 돼.
어, 색깔 좀 다르게 해야겠다.
한번 걸어야 되는데 이거? 밥도 없어서. 의미 있는 거는 파이팅. 아 근데 둠피 윈스턴 레킹볼이라서 역시 필수 아나.
와, 너무 튀어나와.
와, 다 물러와. 미안. 난 이 판에 참여 안 한 게 너무 행복해.
또 봐본다.
와. 와. <laughs>
야, 뭐야, 팽지 메르시 잘하잖아.
와. 와, 잡아버려. 버그다. <laughs> 이건 버그다. 아니 근데 공격 때 혹시 몰라.
Score zero to three. Switching sides.